자, 수학상 공팔 부등식 이백사십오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학생들에게 공책을 나누어 주는데 한 명에게 다섯 권씩 주면 열세 권이 남고 일곱 권씩 주면 한 명의 학생이 공책을 부족하게 받는다. 이때 학생은 최대 몇 명인가? 라는 문제예요. 전형적인 과부족 문제입니다. 자, 과부족 문제는요, 큰, 뭐, 자잘한 것들을 포함하는 큰 녀석이 있고, 그 속에 속해 있는 작은 게 있습니다. 라고 했지. 이때 누구를 항상 X로 놓고 푼다? 그 큰 덩어리를 X로 놓고 푼다라고 했어요. 근데 여기서 뭐예요? 큰 학생이 여러 개의 자잘한 노트를 포함하고 있는 형태예요. 그러므로 선생님이요, 학생 수를 X라고 놓아야 할 겁니다. 자, 그리고 공책수 한번 보도록 합시다. 한 명에게 다섯 권씩 주면 열세 권이 남는다라고 했으므로 X명에게 다섯 권씩 주고도 열세 권이 더 남았으므로 공책수는 오 엑스 플러스 십삼 될 거예요. 자, 그런데 일곱 명, 일곱 권씩 주면 한 명의 학생이 공책을 부족하게 받는다라고 했죠? 자, 과부족 문제 어떻게 풀랬어요? 꽉, 잉, 빈 요렇게 세 개로 나눠서 푸는 겁니다 라고 했죠. 자, 한 권도 못 받는 학생은 영 명이에요. 다행히도. 그런데 잉, 예, 한 명의 학생이 몇 권에서 몇 권 사이로 받는다? 예, 공책을 부족하게 받는데요. 일곱 권씩 줬는데 부족하게 받았다라는 건 한 권에서 여섯 권 사이로 받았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일곱 권씩 꽉 차게 받은 학생은 몇 명 되겠어요? X명에서 잉에 속해 있는 한 명만 빼버리면 되겠죠. 예, 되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는 이 녀석을 가지고 식을 이렇게 세울 수 있어요. 오 엑스 플러스 십삼이라는 이 공책수는 말이지, 우선 엑스 마이너스 일에 일곱 배, 예, 꽉 받은 애들에다가 한 명의 학생이 한 권에서 여섯 권 사이로 받으니까 한 권 이상 칠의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여섯 권 이하라고 요렇게 식을 세워서 풀 수 있겠습니다. 연립부등식이죠? 자, 따로 따로 풀어서 공통해. 자, 앞에 있는 식 풀겠습니다. 칠 엑스 마이너스 칠 플러스 일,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 이렇게 막바로 쓸게요. 오 엑스 플러스 십삼. 그러므로 이 엑스는 십구, x는 이분의 십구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요 식 풀겠습니다. 오 엑스 플러스 십삼, 여기는 칠 엑스 마이너스 일, 결국 이 엑스는 십사.
X는 칠 이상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그래서 공통범위 구하면 X는 칠 이상 몇 되겠습니까? 이, 구, 십팔, 구 점 오 이하 이렇게 나오네요. 학생은 최대 몇 명이냐라고 했으므로 학생은 최대 몇 명 되겠습니까? 아홉 명 되겠네요. 답은 몇 번? 사 번.